화성 태안 삼 지구 목조주택 시공 현장 사용 승인 전. 화성 태안 삼 지구 목조주택 시공 현장은 현재 외부 훼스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으며 사용 승인을 앞두고 최종 점검이 진행 중입니다. 사진에서 보듯이 집의 외관은 벽돌 외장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었으며 외부 훼스 설치 작업이 거의 완료되었습니다. 외부 훼스는 외부 경계와 보안을 강화하며 심플한 디자인으로 건물과 어우러져 미관적으로도 탁월한 선택입니다. 화성 태안 삼 지구 시공 현장 주변은 신도시 개발이 활발히 진행 중인 지역으로 새롭게 들어선 고층 아파트 단지와 상업시설들이 어우러져 미래 주거 환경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화성 태안 삼 지구 단독택지 내 육십 평대 목조주택의 화려한 변신, 깔끔하게 정돈된 외부 최종 모습이 기대됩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